자, 일차 함수식 구하는 세 번째 방법입니다. 자, 서로 다른 두 점이 주어질 때 일차 함수식을 구하는 방법인데요. 여기 보시면 내용이 좀 복잡해 보이죠? 그래서 얘는 요 내용보다 실제 문제를 가지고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필수예제 칠 번을 풀어볼 텐데요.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일차 함수식을 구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두 가지 모두 한번 풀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구하기 편한 방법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일단 첫 번째 방법입니다. 자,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요. 자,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먼저 구할 수 있습니다. 기울기는요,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라고 배웠죠. X 증가량이 뭐냐면 x가요, 마이너스 일에서 이로 변했습니다. 그럼 x가 증가한 양을 구하기 위해서는요, 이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면 되죠. 그래서 이 빼기 마이너스 일, 얘가 x 증가량이고요. Y 증가량은 마이너스 오에서 일까지 변했죠. 그래서 일 빼기 마이너스 오, 얘가 y 증가량입니다. 그래서 계산해보면 분모는요, 이 빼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플러스 일, 그래서 삼이 나오겠죠. 분자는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오로 바뀌니까요, 육이 나오겠죠. 그래서 기울기는 이다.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기울기 구했으니까 이제 식 만들 수 있죠. y는 기울기 이엑스 플러스 b. 이제 b만 구하면 됩니다. 자, b는요, 둘 중 아무 점이나 하나 대입하시면 되죠. 어차피 지나는 점이니까요. 자, 선생님은 뒤에 거 한번 대입해 볼게요. 자, 대입하시면 y에 일 대입하죠. x에 이를 대입하면 사가 됩니다. 플러스 b. 그래서 b는 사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 나오겠죠. 그래서 이제 구하고자 하는 식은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. 자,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으로 풀어보겠습니다. 일차 함수의 식을 구하는 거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y는 ax 플러스 b부터 시작을 하죠. 자, 이 직선은요, 두 점을 모두 지납니다. 그러면 점의 좌표를요, x, y에 둘 다 대입할 수 있겠죠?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부터 대입하면 y에 마이너스 오가 들어가죠. 마이너스 오는 x에 마이너스 일 들어갑니다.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만들어지고요. 두 번째는 얘를 또 대입하죠. y에 일 대입합니다. 일은 x에 이 대입하면 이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만들어지죠. 얘를 이제 연립방정식으로 a와 b를 구하는 겁니다. 자, 두 개의 식 바로 뺍니다. 빼면 얘는 마이너스 육이고요.
빼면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죠. b는 없어지고요. 그래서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 a는 바로 이가 나오겠죠. 자, 이제 a에다 이를 대입합니다. 이렇게 대입하죠. 넘어가면 b는 바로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겠죠. 이제 구한 a와 b를 여기에 대입하시면 끝납니다. 자, 대입해보면 자, y는 a가 이니까요. 자, 이 엑스, b가 마이너스 삼이죠. 마이너스 삼. 자, 이렇게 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자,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요. 더 편한 방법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어서 필수예제 팔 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 그림이 있죠? 직선이 나와 있는데요. 이 직선의 기울기도 구하고 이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일차 함수의 식을 구하는 겁니다. 자, 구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기울기를 구해라 그랬죠? 음, 기울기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일단 두 개의 점을 알고 있죠? 두 점의 좌표가 얘는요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죠. 그리고 얘는 이, 삼입니다. 자, 두 점의 좌표를 아니까 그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을 이용해서 기울기 구할 수 있죠. 자, 그래서 기울기는요, x 증가량은요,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갔죠. 그래서 이 빼기 마이너스 이, 얘가 x 증가량이고요. 자, y 증가량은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갔습니다. 삼 빼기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계산해 보면 얘는 사가 나오죠. 얘도 사가 나오네요. 기울기는 일입니다. 그래서 기울기 일 구했고요. 자, 다음은 기울기 나왔으니까 자, y는 자, 기울기 x 플러스 b 이렇게 볼 수 있죠. 이제 아무거나 대입해서 b만 구해주시면 됩니다. 이를 대입할게요. 자, 삼 대입하시면 삼은 x에 이 대입하죠. 이 플러스 b 이항시키면 b가 나옵니다. 얼마입니까? 일이겠죠. 그래서 이제 b가 일이니까 최종식은 y는 x 플러스 일이다. 이렇게 이 일차 함수의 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.